여기 딱기다리고 있으면 되겠다. 여러분들, 잠 깨기, 3초 전, 2초 전, 2초 전, 발사! 우와! <웃음> <웃음> 여러분들, 이것이 바로 거울 식구. 오지 마! 자, 다들 식사하러 갑시다. 오늘 점심 뭐 먹을래, 림상훈? 오, 부장님. 오늘은, 스시로 가시죠. 이야. 그래. 오늘은 스시다. 이따닭기마스 부장님, 나이스 일본어. 이러면은, 회사 생활 뵙죠. <laughs> 돌려주기. 아! <laughs> 여러분들 이거 안돼 이거 이거 안돼 이거 안돼. <laughs> 야 이거 야 이거 되는 거야? 이거 되는 거야 이거 이거 되는 거야 이거 이거 모르겠어. 밈패야 밈패. 민폐. 오케이. 림스 산전수전 다 겪었기 때문에 이 정도는 아무 문제 없지. 해규득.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예, 뭐야, 이거. 할로, 할로. 뭐야, 이거! 움직여! 야, 이거 뭐야, 이거! 여러분, <laughs> 이거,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이거! 여러분, <laughs> <이거, 웃음> <이거>, 이게! <laughs> 다행히 수도 있겠다, 이거. 갑자기 호흡이 좋은데, 너무? 뭐야, 이거, 너? <laughs> 뭐야, 버그 뭐야, 이거! 버그 뭐야! 버그 뭐야, 이거! 오케이! 잘 만들긴 했어, 그렇죠 2페이지, 1, 2, 3, 4, 5, 6, 7, 8, 9, 10, 11, 12, 13 아, 13번째요? 1, 2, 1, 2, 3, 4, 5, 6, 7, 8, 9, 10, 11, 12, 아 루미님 갑시다, 우린 어디로? 출구로 게임이 잘 되는군요 새세게 나갑니다! 여러분들, 연탈출 성공! 이게 운의 지존! 아...

Good morning. 오오오 u t a n n e b 절대 안가 절대 g 가 Oh, Diga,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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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 너 no, 나 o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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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o no, n 하하하 신명 신명 삐삐삐삐 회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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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그거 아니야 그거 아니야 DJ 아니야 DJ 아니야 이 클럽 아니야 클럽 아니야 클럽 아니야 프래 클럽 프스터는 성실히 저희 특게더 게시판에 있습니다. 그만해 그만 그거 아니야 그거 아니야 이 클럽 아니야 클럽 아니야 오케이. 홍대 아니야 홍대 아니야 홍대 아니야 여기 아래는 아니야 아래는 아니야 오케이 나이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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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맨 맥밀란 나는 맥밀란인 거 알고 있지 냄새난다, 냄새 난다 이거 맵푸르스름한 냄새 아안줄 거야 와 야, 이게 맞네 여기 아여나안껴어져안껴어져안껴어져 안안 뭐야 이거 알았거든 이거는 대단 대단 안 죽어 안 죽어 하지 마 하지 마 하지 마 하지 마 하지 마 봐줘 오케이. 빠졌어. 됐어. 아, 안 돼. <웃음> 아니. <웃음> 어디까지 끌고 가는 거야, 도대체? <웃음> 와. 나 <laughs> 지구까지 끌고 가는데? 와, 무섭다. 무서워. 봐줬어, 봐줬어, 와. 뿅? 루감이랑 공속이 대인거 같은데, 뚜벅이 살인마도, 그치? 케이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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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네개다 생김새가 다른데, 각자 쓴 사람들은 100%씩 다 얻어. <laughs> 이렇게 나오기도 힘들다. 100% 조합. 제일 잘하는 살인마가 뭐예요? 저 크로덴 모레리요 내린다오. 실명 쓴다오. 아, 아 이게 맞는다오, 제발. 인코스 산다. 대단해 쓴다. 그리고 죽는다. 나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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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어나어 어째 하요 이곳에 아무도 안 오는 건가? 오호호호 너희들의 죄를 크게 묻겠다. 오호호 나왜 아까부터 걸리면 바로 잠식이냐? 야 짐이야? 짐은 잠식이야. 아니, 맨날 걸리면 잠시인데, 왜? 특별히 통촉하도록 하겠다. 집중하지 마라. 내 몸을 손대지 마. 내 몸을 손대지 마라. 내 몸을 손대지 마. 개고 닫아야 돼, 이거. 개고 닫으면 일단 올킬이거든요? 저 친구가 붉을 열쇠가 아니면 올킬이야? 저 친구가 붉을 열쇠가 아니면 올킬이야, 일단은? 일나나받았고 진짜 아드네. 와, 미치겠네, 진짜. 진짜 아드야, 진짜 왜 그러냐, 진짜 왜 아드냐고, 진짜. 아어 <laughs> 예예. 와, 이게 터지네요, 바발 중계스 게임이. <웃음> 지금 <웃음> 됐어, <웃음> 내가 간다, <laughs> 내가 살린다. 어 바로구했어요 이거를? 와우, 뭔데 이거 진짜 도끼가 살인마 노는 거 같은데? 야 뭐야 이거 뭔데 이거 어디서 나온 거야 이거 뭔데 이거 야, 살인마 노네 오야 <laughs> 머리 위로 올라갔어 야 머리 위로 야 머리 위로 지나갔어 머리 위로 딱 칼질 시간 지금 칼질 시간 <laughs> 됐어 딱 칼질 시간이야 딱 칼질 시간 이제 들면 죽지 아니 뭐. 딱할지 시간. 와, 시간 재나 진짜. 아. 아, 진짜. 아, 진짜. 아, 진짜. 실컷 자만해 놓고 아니야. 이거는 자만이 아닌 교만. 교만한 자만은 하지 않겠지만 교만은 하겠습니다 나는 이제부터 교만이다 더 이상 끝도 없는 교만으로 끝없는 자기 과신과 허세로 가는 거지 퇴다핫 밀고 갑니다 틈틈이 아재 개구 좋구요 림스 무자비 띄울 수 있을 것 같구요 환자 맵에서 사라지고 있구요 왼쪽이 아닌 오른쪽이구요 잘 따라가구요 살았다 제프 숨소리가 꽤끈 편입니다 이렇게 앞에 마스크 썼는데도 코로나 대비책으로 썼거든요 환자가 안 보이네